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norebangFra의 프란체스카입니다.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좀 오랜만이었죠? 아, 여기 이탈리아에는 Easter 명절이었으니까 좀 바빴어요. 우리 이탈리아에는 어, Easter 명절 때 보통 초콜릿 계란 먹고 그 야채로 된 케이크도 먹고 뭐 짠 케이크, 한국 명절 똑같이 어, 가족이랑 어, 식사 먹고 뭐 인사하고 어, 오랫동안 그 있었던 일들에, 일들에 대한 얘기 좀 나누고 그렇게 어, 지내는 거예요. 어떤 사람들은 여행 갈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산에 등산하러 가는 거예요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아, 밀라노에 갔어요. 짧은 시간 동안 뭐 이틀 반 동안 밀라노에 갔어요. 아, 그래서 그 밀라노에 갈 때 그 열차 타는 과정, 아, 좀 여기저기 좀 영상 찍었고, 아, 여러분들이랑 제 인상 뭐 어떻게 그 과정 느꼈는지 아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한국이랑 이탈리아 열차 타면 완전 달라요. 그 경험은. 그래서 뭐 어떤 사람들한테 뭐 이탈리아에 오면 여행으로 가면 이 정보 알기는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어, 오늘은 공유하게 <laughs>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이탈리아나 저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면 꼭 알려주세요. 질문 바탕으로 제가 영상 찍을게요. 저는 큰 도시 아니라 그 아, 시골 지역에 사니까 여기는 아, 차 없으면 오토바이 없으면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. 뭐 밀라노, 로마 큰 도시에 사면 아, 다른 얘기지만 그래도 한국이랑 차이 있어요. 이 살아요. 리구리아라는 아, 지역에 살고 있어요. 아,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밀라노까지 열차 타면 아, 거의 네 시간 걸리거든요. 아, 되게 <laughs> 오랜 시간이죠. 뭐 한국은 서울부터 부산까지 얼마나 걸리죠? 뭐 세 시간 이내, 세 시간 이하 걸리겠죠? 우리는 아, 그 아직도 오래된 열차길 쓰고 있으니까 어, 오래 걸려요. 속도도 빠르지 않고 어, 그 열차 길도 오래되었어요. 뭐 거의 백 년? 백 년 이상?
아, 이거는 잠깐 뒤에 말할 거예요. 그 새로 생긴 열차 도로에 대해 어, 말할 거예요. 여러분들 이탈리아에 오면 이런 거 꼭 명상해 주세요. 뭐 이탈리아에는 열차 항상 늦어요. 그래서 뭐 일정 생기면 이탈리아 열차는 한 시간 넘게 늦게 올 수도 있으니까, 지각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. 그래서 제가 어, 매번 이탈리아 뭐 어디로 가야 될 때 어, 항상 어, 뭐 예를 들어 제가 이곳에 어, 열 시까지 도착해야 한다. 그래서 음, 도착하는 열차, 열차는 제가 어, 최소 한 시간 전에 그 열차 선택할 거예요. 뭐 그 늦은 시간일 수도 있으니까 그거 포함해서 그거 생각하면서 어, 예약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이거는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 제가 어, 다 아침 여섯 시, 아, 아침 다섯 시 일어나고 열차는 아, 여섯 시에 탔어요. 시골 지역이니까 열차는 오래된 열차였어요. 더럽고 어, 늦을 수도 있고 뭐 에어컨 거의 백 퍼센트 없을 거예요. 특히 여름에는. 열차는 이미 십 분 늦었어요. 아, 제가 십 분 늦은 거 봤으니까 음, 나쁘지 않다. 이탈리아 기준으로는. 어, 그래서 뭐, 어, 괜찮다고 생각, <laughs> 생각했어요. 뭐, 한 시간, 그, 제가 도착한 시간 비해 한 시간 어, 전에 도착할 예정이었으니까 뭐 십 분 늦어도 괜찮다고 생각해요. 그런데 서서히 뭐 가면서 그 십 분은 삼십 분 되었어요. 삼십 분 늦은 시간 되었어요. 아, 그래서 밀라노에 도착했을 때 정말 정신 없었어요. 아무튼 아, 먼저 여러분들 아, 이탈리아 그 아, 열차표 사고 싶으면 아, 그, 그 역마다 뭐 원래는 티켓 오피스 그런 거 있었는데 요즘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. 어, 우리 고향에도 없어졌어요. 그래서 음, 역 갈 때 기기 있어요. 그 기기에는 뭐 카드 쓸 수 있거나 아니면 현금. 근데 현금은 아마 동전 없을 것 같아요. 제 기억에는 제가 그 판매기 아예 안 쓰니까 잘 모르겠어요. 그런데 여러분들 티켓 오피스 같은 거 있으면 제가 거기 가기에 추천하지 않아요. 왜 그런지 아, 보통 이탈리아 사람들은 영어 말하지 않아요. 그 사람은 어, 여러분들 도와줄 수 없거나 뭐 정확하지 않은 어, 정보도 드릴 수 있으니까 그냥 판매기 가거나 어, 트레니탈리아, 그 기차 회사 이름은 트레니탈리아이고 그 앱 있어요. 앱은 영어로 있으니까 그거 사용해 보세요. 그거는 어, 영어로 있고 더 쉽게 살 수 있고 어, 열차는 어디 있는지 어떤 순간 플랫폼에 도착하는지 거기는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. 환승해야 될 때 뭐 핸드폰 확인하거나 가면서 승강장 올라가기 전에는 어, 스크린 있을 거예요. 거기 스크린에 어, 여기 가면 어, 어떤 열차 있는지, 열차는 어, 어떤 시간에 출발하는지 전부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영어는 없어요. 다 이탈리아어로 되어 있으니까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사실 저도 서둘러야 되니까 아, 정말 정신 없었어요. 그래서 어, 빨리빨리 확인해야 되는 경우고 뭐 이미 긴장되는 상태니까 정말 어려울 수 있어요. 이미 이탈리아, 이탈리아 사람들한테 어렵지만 어, 외국인한테 얼마나 힘들, 힘들겠어요. 그리고 제가 환승한 후에 어떤 그 열차 안에 외국인들 봤어요. 한국에 이런 사람 없어요. 왜냐하면 그 표 살 때, 어, 열차 들어가기 전에는 개찰구 있잖아요. 그런데 우리는 그런 거 없어요. 어, 그래서 열차 탄 후에 지휘자 뭐 그냥 표 어, 샀는, 샀는지 안 샀는지 확인하는 사람이 있어요. 특히 명절 때 많은 사람이 있으니까 그 사람 꼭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어, 맞는 표 없으면 벌금 어, 내야 될 거예요. 어, 그래서 그 외국인들 사실 표 어, 샀지만 어, 그 티켓 오피스 어, 그 사람이랑 그 사람은 영어 잘 몰라서 오해를 있었으니까 그 사람들 틀린 표 샀어요. 그래서 뭐 이미 돈을 냈지만 그 표 맞지 않아서 그 사람들은 벌금 내야 됐어요. 지휘자도 영어 잘 몰라서 어, 그 사람들한테 상황, 상황 어떻는지 설명 잘 못했어요. 그래서 그냥 어, 어, 돈 내야 돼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은 카드로 돈 냈어요. 그래서 그 지휘자 어, 지나간 후 제가 그 사람들한테 좀 도와줬어요. 뭐 왜 돈을 내야 되는지 아니 그 트레니탈리아 앱 아, 소개했어요. 그리고 이런 말이 있어요. 그 밀라노나 로마 큰 도시 가면 소매치기 꼭 주의해야 돼요. 지하철 탈 때 가방을 꼭 앞에 놓아주세요. 밀라노에 도착하자마자 어, 완전 <laughs> 다른 세상 같은 느낌이었어요. 뭐 더 어, 새로운 열차들 있었고 어, 제가 그 놀란 곳은 어, 그 열차 안에 춘종이 있었어요. 아, 그런 그런 거는 보통 아니었어요. 뭐 어, 제가 여기 주, 고향에서 출발했을 때 어, 그 자리 옆에 보통 음, 쓰레기통 있어요. 그런 거는. 어, 그런데 준종이는 어, 그냥 정말 새로 생긴 열차 안에, 그리고 열차에서 내릴 때 뭐 새로 열차이면 버튼 있어요. 그냥 버튼 눌리고 내릴 수 있어요. 그런데 대부분 열차는 어, 땡겨야 돼요. 너무 강하게 땡겨야 돼요. 아니면 내릴 수 없어요. 밀라노 도, 그 중간역에 도착했을 때 음료수 판매기도 있어요. 이런 말 하고 싶었어요. 기다리는 동안 제가 역 좀 돌아다녔어요. 거기 음식이나 음료 파는 가게들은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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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싸요. 진짜 물값 봤어요. 그 어떤 가게에 사면 물값은 뭐 이 유로 넘게예요. 였어요. 뭐 이 유로 육십 센트 이런 거 봤어요. 슈퍼에 가면 어, 물병, 작은 물병은 아마 오백 원, 오백 원짜리 물병 아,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진짜 죽고 있는 상황 아니면 어, 사지 마세요. 아니면 아, 지금 정말 뭐 물 안 마시면 죽겠다 <laughs> 이런 경우면 거기 밤매기 하는 게 더 좋아요. 거기도 좀 비싸지만, 비싼 편이지만 가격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작은 영상이 있어요. 그 새로 생긴 뭐, 어, 아마 십 년도 안 되는 열차, 이탈로라는 열차예요. 그 빨간색 열차는 이거는 새로 생긴 열차고 어, 빠른 열차예요. 밀라노에서 로마까지 연결되었어요. 어, 아마 요즘은 로마부터 나폴리까지 확장해진 것 같아요. 안에는 얼마나 예쁠까 저도 모르겠어요. 너무 비싸서 한 번도 안 가봤어요. 그리고 그냥 롬, 그, 어, 밀라노랑 로마만 연결되어 있으니까 제가 거기 갈, 어, 경, 그, 거기 갈 상황 안 생겨서 안 가봤어요. 그런데 그 열차 타면 어, 밀라노부터 로마까지 두 시간 정도? 제가 알기로는 어, 정말 신기하다. 제가 어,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밀라노까지 더 가까이 있는데 <laughs> 세 시간 반 걸렸어요. 그냥 일반적인 열차 타면. 오늘은 제가 밀라노까지 열차 타는 과정 여러분들이랑 공유했어요. 여러분들 어, 질문 있으면 꼭 알려주세요. 제가 댓글에 답변 드리거나 아니면 뭐 재밌는 질문이라면 어, 영상 포마트로 대답해 줄게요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리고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. norebangFra였습니다. 안녕. 짜오짜오. 안녕.